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사랑이 아버지 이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큰 디딤돌이 될 수 있는 큰 기회를 삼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곳에서 드리는 작은 기도가 그리고 이곳에서 드리는 작은 모임이 아버지 하나님 작은 씨앗이 되어서 큰 아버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아버지 큰 기쁨을 저희들에게 내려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곳에서 새로 오신 분들이 정말 아버지 믿음이 있는 분들로 채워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점차적으로 아버지 하나님 믿음이 있는 분들을 채워주심을 아버지 저희들 느끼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느 곳에 있든지 어느 과에 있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아버지 하나님 이곳에서 하시는 일 모두가 아버지 하나님 계획 안에서 하심을 깨닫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마음이 일심동체가 되어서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를 아버지 가꾼다는 마음으로 열심과 최선을 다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곳에 드리는 기도의 목소리, 이곳에 드리는 이 기도 모임이 정말 아버지 큰 아버지 결실을 맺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직장 내에서 이렇게 아버지 예배드리게 하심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주변에 보면 감사할 것이 너무나 많음에도 불구하고 저희들 감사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백드립니다. 그런 부분까지도 아버지께서 아버지 사랑으로 채워주시고 저희들 아버지 믿음으로 연결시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먼 길 항상 오시는 분 아버지 기억하지 않습니까? 아버지 그분에게도 성령을 부어주셔서 그 말씀을 주장하시고 사람의 말이 아닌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아버지 저희들에게 전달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그 말씀을 듣는 저희들에게는 각자의 마음속에 각자의 말로서 받아들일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귀한 시간 아버지 기도하게 하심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이곳으로 향하는 발걸음이 있다면 빨리 재촉하게 하시고 이곳으로 향하지 못한 걸음이 있다면 그 마음속 깊이 아버지 헤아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배 시종을 아버지 의탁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성경 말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